하고 자, 이거 붙이고 있으면 열감이 확 내려가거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촬영했는데 세 시간 자고 가가지고 너무 졸려요. 두꺼운 화장했는데 피곤한데 재빨리 지워주려고 오르제나 라하 올팅맨 클렌징 밤 사용해줬습니다. 머리를 급하게 감아주었고요. 음, 음. 에스더프 병풀 추출물 미스트로 뿌려줄게요. 에스더프 병풀 추출물 토너는 진정과 항염에 좋다. 음. 자디니 알로에 한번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한다고 지하 스튜디오에서 진짜 몇 시간을 갇혀, 갇혀 있었다? 하여튼 거기 있어가지고 먼지가 너무 많더라고요. 오늘 피부 진짜 좀 신경을 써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좀 많이 피곤하네요. 이거는 아누아 그 쿨 카밍 패드예요. 아누아 카테킨 패드가 좋은 이유는 패드에 에센스 양이 되게 많고 부드럽고 매끈매끈하고 진짜 이거 붙이고 있으면 열감이 확 내려가거든요. 붙여주고 매끈매끈. 이거는 홍조 열감 도움을 주는 패드입니다. 두피 세럼도 촤촤. 제가 아무리 피곤해도 여러분들 앞에서 예의는 지켜야죠. 쌩얼인 척 립 한번 발라줄게요. 립이라도 한번 찍어 발라주고 로션은 이 오프온 바디워시 발라줬습니다. 흡수가 진짜 빠르고 이거 로션이 진짜 시원하거든요. 패드는 떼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미끌미끌하거든요. 저처럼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과 장벽이 얇으신 분들은 굉장히 잘 쓰실 겁니다. 꾹꾹 눌러서 흡수시켜줄게요. 그 손부채질을 왜 해주냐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손부채질을 해줘야 성분이 흡수가 잘 되면서 이렇게 열감이 싹 하고 내려가잖아요. 열감이 내려가야 그 다음 스킨케어 할 때 잘 먹거든요, 스킨케어가. 피곤하더라도 여러분 저는 이렇게 항상 해주곤 합니다. 오늘 촬영하면서 제가 피부를 많이 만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벽을 지켜야겠죠? 자디니 호호바 오일.
아, 여러분 이거 냄새가 진짜 좋아요. 진짜 약간 레몬향 약간 이런 냄새가 나서 바를 때마다 약간 기분이 진짜 좋아지거든요. 스킨케어는 얼굴만 바르지 마시고 이렇게 목도 제발 발라주세요. 목에도 턱에도 턱 밑에도 샥 샥. 닥터퍼센트 피부결 세럼 발라줄게요. 레티놀, 콜라겐, 뭐 히알루론산, 쌀겨수 이런 게 들어가 있어서 이게 피부결에 좀 도움을 주는 그런 진짜 대놓고 피부결 세럼인 제품이라서 친구들한테도 선물을 많이 해준 제품이에요. 여러분, 짜잔! 이 제품은요, 어, 메이크프렘 제가 소개했던 제품이죠. 그 민감성인데 지성에 가까운 복합성 피부예요. 그래가지고 그 친구랑 같이 테스트를 하자라고 해서 이제 선물을 해줬는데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저도 물론 잘 쓰고 있어서 거의 다 썼습니다. 이게 왜 좋냐면 제가 병풀 제품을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 메이크프렘만의 독자적인 레시피로 만든 병풀이기 때문에 뭔가 흡수도 엄청 빠르고 그 병풀의 핵심 성분을 정말 고농축으로 해서 만든 제품이거든요. 이런 광이 나야지 마음이 좀 편한 상태로 잠들 수 있거든요. 저는 아무리 세 시간 자도 아무리 피곤해도 스킨케어는 다 하고 잡니다, 여러분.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면서 세수도 안 하고 누워있으신 분 계신가요? 얼른 일어나세요. 피부가 숨을 못 쉽니다, 여러분. 짜잔! 이건 여러분 더마토리 뭐 히알 베리어 앰플 B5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오, 되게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흡수가 봐봐요. 되게 빨라요. 무조건 수분 앰플은 발라줘야 되거든요. 피부가 너무 극건성이라 흡수가 쫙 됐죠. 그리고 수분 장벽 앰플이라니 놓칠 수 없죠. 가끔 제가 그 피부 예민한데 어떻게 그렇게 테스트를 많이 할 수 있냐라고 여쭤보실 수 있을 거잖아요. 일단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테스트를 하기 때문에 이거는 여러분 테스트 제품이라 비밀입니다. 가장 건강한 부분부터 발라봐요. 이렇게 소량으로 이렇게 먼저 발라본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이런 광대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데 그리고 코 부분 먼저 좀 발라본 다음에 다음날 어? 여기는 괜찮네? 라고 하면은 조금씩 양을 늘려서 이렇게 볼 부분 살짝살짝씩 이렇게 발라봐요. 그리고 여러분 진짜 제발 스킨케어 할 때 이렇게 이렇게 바르지 마시고 피부는 소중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살살살살 흡수시켜주고 손부채질. 제가 여러분 이렇게 피곤하다고 피부도 당연히 피곤하지 않을까요? 피곤한데 대충 하면은 얘가 다음날 늙을 거잖아요. 제 추구미는 slow aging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에스트라 리제덤 레티노이드 아이 세럼 거의 다 썼어요. 이렇게 팔자에도 이렇게 <laughs> 코 들어서 그리고 세라베라 아토 판테놀 로션 영유아부터 어, 임산부까지 쓸 수 있고 독일 더마테스트 excellent 등급이에요. 그래서 정말 거의 약 이 년 동안 썼던 제품이기 때문에. 아니 이거 제 친구 언니가 임산부셨을 때 실제로 이 제품을 썼었대요. 그래가지고 신기했어. 정말 순한 제품이기 때문에 장벽이 무너졌을 때 꾸준히 쓰면 그 진가를 확실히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여러분.